최근 인터넷에서 젊은 사람들이 노가다를 못하는 이유라는 글을 본 적이 있어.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점이 있는 것 같은데 현직 노가다쟁이 입장으로 조금만 이야기해볼게. 노가다를 배우려는 사람들이 가장 불만이 뭔가 봤더니 일한 거에 비해 돈이 너무 적다는 의견이 많았어. 여기에 대해 할 말이 있는데 노가다 기술이 아니라 다른 기술, 예를 들면 음식, 그림, 운동 이런 기술들을 배우려면 돈을 내야 하잖요. 그런데 유독 노가다 기술은 이게 뭔 대단한 기술이냐면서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돈을 내며 배워야 하는 기술이다라는 생각은 없는 것 같아. 현직 노가다쟁이 입장으로는 이를 배워보고 싶다는 사람이 오면 도움이 된다기보다는 방해가 되는 경우가 많어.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게 알려줘야 하니까 이것저것 시켜보면 작업 속도도 안 나오고 문제가 발생하면 수습해야 해서 두 배 세 배는 힘들 때도 있어. 그럼에도 일을 한 거니까 일당을 주는데 기술자 일당이 아니라 일용직 일당으로 주게 돼. 그게 자기가 생각한 거에 비해 적다고 느끼는 것 같아. 물론 실제로 악덕한 사장 같은 경우에는 돈도 안 주면서 가르치는 경우도 있어. 그런 몇몇 나쁜 사람들 때문에 노가다판 전체가 욕먹는 게 좀 안타까운겨. 배우는 사람에게는 돈이 절실할 테니까 서로의 입장을 이해해주며 일한다면 좋은 노가다 문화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해보았어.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할게. 댓글로 자신의 경험이나 의견 남겨줘.